치마 저고리에 저고리 소매 부분을 뜨겠습니다. 시작하면서 시작코로 저고리 소매 부분에 시작코를 잡아주신 다음 사슬뜨기 9코로 시작하겠습니다. 9코 잡아주셨으면 처음 시작한 코에 빼뜨기 한 코 해주시고요. 빼뜨기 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원형으로 만들어지죠. 네, 짧은뜨기로 다음 코부터 짧은뜨기로 쭉 떠올라갈 거예요. 네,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 올라오면 이렇게 소매가 쭉 떠집니다. 소매를 이대로 두 단 더 떠 올라가겠습니다. 네, 5단을 다 떠서 소매를 완성했습니다. 마지막 코는 빼뜨기 해서 소매를 이을 실을 좀 길게 빼주시고 잘라주시면 돼요. 소매를 이을 실을 좀 여유 있게 빼서 잘라주시면 이렇게 소매를 완성했습니다. 9코 사슬뜨기로 시작해서 짧은뜨기 5단을 떠서 이렇게 양쪽에 소매를 만들었어요. 이 소매를 저고리의 몸체 부분과 이어주겠습니다.
네, 저고리 앞면과 뒷면, 소매 부분을 모두 이었어요. 네, 저고리에 이제 고름 부분을 떠볼 건데요. 시작코 잡으시고 28코 사슬뜨기 해주세요. 28코 사슬뜨기 해주신 다음 기둥코 하나 잡고 그 앞에 바로 앞코, 기둥코 바로 앞코에 바늘을 끼워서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코에도 바늘을 끼워서 빼뜨기, 이렇게 28코를 하나하나씩 다 빼뜨기로 쭉 여기까지 빼뜨기 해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빼뜨기를 쭉 해 나가면 이런 식으로 사슬뜨기 두 가닥이 겹쳐진 모양이 만들어져요. 고름을 만들어서 매듭을 지어줬고요. 한복 인형 저고리뜨기가 완성되었습니다.